존경하는 추미애 국회 법제사법위원회 위원장님, 그리고 위원님 여러분, 이틀에 걸쳐 늦은 시각까지 국정감사를 수행하느라 애쓰신 위원장님과 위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위원님들의 말씀을 진지하고 무겁게 경청하였습니다. 오늘 국정감사 과정에서 해소되지 않은 부분 중 답변이 가능한 부분들은 추후 파악하여 법원 행정처장을 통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사법부 구성원들은 위원님들께서 해주신 귀한 말씀을 토대로 국민의 기대와 요구가 무엇인지 세심하게 살펴서 미흡한 부분을 개선하고 겸허한 마음과 굳건한 소명의식으로 그 본연의 사명을 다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앞으로 남은 각급 법원에 대한 국정감사와 종합감사가 내실 있게 진행될 수 있도록 저와 법원 구성원 모두 성실하고 진지한 자세로 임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이번 국정감사에서 보여주신 위원님들의 열정과 노고의 경의를 표하며 위원장님과 위원님들의 앞날에 평안이 항상 가득하기를 기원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김기표 의원님.
천시열 김기표입니다. 예, 대법원장님 말씀 잘 들었고요. 근데 이게 대법원이 조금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뭐가 문제가 있냐면 대법원장님 제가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국회가 국정감사를 하는데 준비가 너무 안 돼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답변한 행정처장님은 일반적인 얘기 뭐 이런 말씀을 하시고, 굳이 저희가 일반적인 얘기를 듣고 싶어서 이 자리에 온 게 아니고 당시 우리가 궁금해하는 것에 대해서 좀 자세히 그걸 알고 과연 그것이 국민의 눈높이에서 맞는지 이런 거를 지금 하기 위해서 왔는데, 저희가 지금까지 이틀에 걸쳐서 국정감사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돌아온 대답은 일반론적으로 그렇다, 판결문의 내용을 보니 그렇다, 이 정도의 내용입니다. 그렇다면 이 대법원의 수장으로서 국정감사 준비에 대해서 전혀 신경을 안 쓰신 겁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그래서 저희가 대법원장님께도 그 말씀을 좀 간곡히 드리는 것은 저희가 한 번 더 국정감사 일정을 잡아서 좀 준비를 좀 정확히 하시고 종합국감 전에 준비를 좀 철저히 하셔가지고 구체적인 사실관계도 좀 알아보고 그렇게 해서 국감을 대법원에서 한 번 더 하기를 제가 의사진행 발언으로 부탁 말씀드립니다. 위원장님 깊이 통촉해 주십시오.
네. 네, 위원님의 말씀을 심사숙고 중입니다. 네, 또 다른 위원님. 네, 박지원 위원님.
대법원장님께서 지금 하신 말씀이 오늘 우리 의원들의 질의와 지난 월요일 7 의원들이 질의한 것을 종합적으로 답변하신 겁니까? 구체적으로?
오늘 미진한 부분들을 저희가 다시 살펴서 행정처장을 통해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한번 해보세요.
누누이 말씀드리다시피 재판상에 관한 거라서 제가 그걸 말씀드리기 어렵다는 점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왜 대법원장은 그렇게 신속하게 재판해서 우사인 볼트보다 이재명 재판은 빨리 하고 소부에 회부하기도 전에 전원 합의부로 간다 하고 기록을 보게 허락하셨어요? 위원장님,
네.
저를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아까 얘기를 했습니다마는 우리가 사법권 독립을 위해서 이 나라 민주주의를 위해서 우리는 이승만 독재와 박정희 전두환 독재와 싸웠습니다. 그리고 윤석열 내란 세력을 척결하는 것이 이 시대 정신이고 국민적 요구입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저는 국정원장을 역임하면서 문재인 대통령의 지시를 받고 서훈 전 국정원장과 제가 법과 제도에 의한 국정원을 완전히 개혁했습니다. 사법권 독립은 조희대 대법원장이 가져온 게 아닙니다. 우리가 가져왔습니다. 우리 국민이 가져왔습니다. 과거 국정원 직원들이 사법부에 나와서 얼마나 많은 재판에 간섭을 했고 괴로움을 당했습니까? 지금 그런 게 있습니까? 이러한 것은 우리가 가져온 거예요. 그런데 저렇게 어제 그제 윤리감사관이 답변한 거나 오늘 사법지원실장, 재판관리 사무국장, 저는 천대엽 사무처장은 내용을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지금 대법원장께서 말씀하셨지만은 종합감사도 있지만은 종합감사 전에 하루 일정을 잡아서 더 대법원 현장감사를 해달라 하는 것을 이 원장에게 요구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김용민.